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오늘은 코딩 트레이닝 파이썬 십팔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온도 변화 문제고요. 여기서는 네, 메뉴를 구현을 해야 됩니다. if문을 사용해서 메뉴를 구현하시면 되고요. 그 제약 조건 중에 하나는 어, 대문자나 소문자나 상관없이 입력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첫 번째 그 제약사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뭐 소문자를 입력해도 대문자로 변환을 해서 변환 그 메뉴를 구현을 하던지 뭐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upper, lower 뭐 요런 함수를 사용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파일 만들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니까요. 추가하시고 한번 시작을 해보죠. 어, 출력 예는 다 들어와 있습니다. Press C, 그러니까 어, 섭씨를 입력하면 화씨로 변환해 주고요. 화씨를 입력하면 섭씨로 변환해 주라 라는 문제예요. 어, 그래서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프린트를 가지고 뭐 메뉴야 뭐 한꺼번에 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따로 해보도록 할게요. Press C to convert from Fahrenheit to Celsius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print press F to convert from Celsius to Fahrenheit 이렇게 요거는 섭씨를 화씨로, 요거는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거고요. 메뉴라고 해서 입력을 받겠습니다. input 메시지는 your choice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받으면 되고요. 그럼 요걸 가지고 메뉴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메뉴란 글자가요, 뭐 upper 이런 걸 사용하면 요걸 대문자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대문자로. 간단하게 어떻게 동작하는지 콘솔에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upper 같은 경우에는 자, 만약에 테스트가 뭐 D가 있다 라고 했을 때 test 점 upper 라고 하면 D가 딱 튀어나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테스트 변수에 있는 내용이 대문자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 네. 바뀐 걸 리턴해 주는 거지 안의 내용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그걸 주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if 요거가 C일 경우에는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거고요. 아닐 경우 elif를 할 거예요. else 말고요. 메뉴 점 upper 뭐 바꿔서 대문자로 바꿔서 저장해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else 이럴 경우에는 뭐 없는 메뉴라고 해도 되니까 네. Exist 맞나요? 스펠링? 음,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되고, 해주시고 upper C일 경우에는 어, 화씨를 섭씨로 바꾸는 거니까요. C를 구할 때는 온도 입력 받고 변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뭔가 골랐다고 하면요. Please enter the temperature in Fahrenheit 이렇게 하고 변환한 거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게 문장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요거를 메뉴를 구현을 한 다음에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위에서 입력받는 거 그렇고 여기는 좀 분리를 해야겠네요. 네. 프린트. 조금 더 구조화해서 짤 수 있지만 가장 이제 간단하게 하는 방법들로 다 짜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알고리즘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Please enter the temperature, temperature in Fahrenheit 이렇게 해주는 거고, 만약에 여기라고 치면 여기는 Celsius가 되겠죠? 이렇게 입력하라고 하고 계산을 해야 됩니다. 어, C는 아, 온도부터 입력해야 되는군요. 어, 아, 온도 입력을 한 거지. 요건 input이네요. 그러면 input 이렇게 해서 얘는 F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고, 여기는 C는 input 이렇게 해서 받고요. F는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공식을 한번 넣어 볼게요. F 빼기 삼십이 곱하기 오 나누기 구 이렇게 해주시는 거고요. 어, 화씨로 계산하는 공식은 C 곱하기 구 나누기 오 플러스 삼십이 이렇게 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계산한 걸 최종적으로 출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Print 요거 F 문자열로 넣어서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음, the temperature in Celsius is 땡땡 이렇게 해가지고 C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는 F 넣어주시면 되고, 이렇게 들어가면 끝나게 됩니다. 아, 여기를 바꿔야죠. 어, Fahrenheit 이렇게 넣어주시면 완성이 되겠죠. 요거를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아, 실행했지만 아마 제대로 안 되겠죠? 여기 형변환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F는 float F 해주시고 여기도 C는 float C 해주시고 해야 제대로 계산이 네, 되겠네요. 다시 실행하겠습니다. 자, C 고를게요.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할 거냐? 화씨, 섭씨 넣으라고 나오는데 삼십이를 넣으면 네, 영 도가 나오고요. 다시 한번 해서 F 고르면 영 도 넣으면 삼십이 도 이렇게 나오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문제 해결하신 거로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게 좀 코드가 좀 길긴 한데요. 이전에 다른 문제들과 마찬가지로 별로 특별한 부분은 없습니다. 코드가 좀 길어지긴 했지만 이제 여기서 혹시 upper나 lower 이런 거 모르셨던 분들은 체크하고 넘어가시고요. 비교할 때 이렇게 보고 넘어가야 된다는 점 확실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뭐 미리 바꿔놓고 들어가고 싶다라는 분들은 메뉴는 메뉴 점 upper 이렇게 해놓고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주석 처리는 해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GitHub에 소스코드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 십구 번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